안녕하세요. 아빠 아들입니다.
아빠입니다. 저번에 한 내용 위 인자자 갈불이효 역보기덕 호천만극.
위인자자 갈불이효 욕보기덕 호천만극.
짧게 위인자자 사람의 자식 된 자가 갈불이효 어찌 효도를 행하지 않겠는가?
위인자자 갈불이효
반드시 행해야 된다. 아, 효도 안 하면 사람 자식 아니단 얘기. 역보기덕
욕보기덕
그 부모님 언덕이죠. 덕을 보답하고자 해도 호천만극 여름하늘, 여름하늘 맑고 큰 높은 여름하늘처럼 끝이 없다, 끝이 없다는 얘기.
호천만극
오늘은 신필선기 필세 필수 혼정신성 동온하정.
신필선기 필세필수 혼정신성 동온하정.
네, 갑니다. 신필선기 새벽에는 반드시 일찍 먼저 일어나서 필세 필수 반드시 세수하고 반드시 양치질을 해라 하는 얘기인데, 신자 새벽신 새벽 또는 때실 진시 또는 별이름 새벽을 알리다 뜻이 있어요.
신필선기 필세필수 새벽신
새벽신 주요 단어 신성 혼정신성 딱 두 개.
신성 혼정신성 신성
신성 샛별 새벽에 동쪽 하늘에서 반짝이는 금성, 금성을 우리 조상들은 샛별 신성이라고 불렀어요.
신성
비유해서 연예인들 막 스타 갑자기 튀어나오는데 스타 된 사람들을 신성이라고 비유로 많이 얘기하죠. 혼정신성 저녁에는 잠자리를 보아드리고 아침에는 문안을 드린다.
혼정신성
혼정신성 네, 저녁에는 정해드려 뭐 잠자리를, 새벽에는 살펴 뭐 잘 주무셨는지, 자식이 아침 저녁으로 부모님의 안부를 물어 살피는 효자의 효녀의 행동.
혼정신성.
혼정신성 네, 필자는 반드시 필, 복습이죠.
혼정신성. 반드시 필
반드시 틀림없이 꼭 오로지 또는 기필하다 뜻이 있습니다. 반드시 필 주요 단어 필요, 필수, 사필귀정.
필요 필수 사필귀정 필요
네, 필요 꼭 소용이 되는 거, 필수 없어서는 아니 되는 것 같은 뜻이에요.
필수
우리 뭐 꼭 필요하고 필수적인 사람이 돼야겠죠?
네.
사필귀정.
사필귀정.
예. 만사는 모든 일은 만사는 반드시 돌아간다. 뭐 정으로. 사필귀정.
사필귀정.
처음에는 거짓말이 먹혀도 결국은 진실만이 승리한다. 거자필반.
거자필반.
헤어진 사람은 언젠가 반드시 돌아온다. 거자필반.
거자필반.
간 사람은 반드시 돌아온다. 네.
선자는 먼저 선, 먼저 미리, 또 옛날, 이전, 앞, 처음, 첫째 이런 뜻이 있습니다.
먼저 선,
또 돌아가신 뜻, 아버지. 주요 단어 우선, 네, 선생, 네, 우선, 무엇보다 먼저, 우선, 선생, 학생을 가르치는 사람, 선생님을 선생, 네, 또는 자기보다 학식이 높은 사람을, 또는 남을 존칭해서 흔히들 이름 모르면 그냥 선생님 그렇게 많이 호칭합니다.
우선, 선생, 우선, 우선, 선생, 선생,
선생, 직역하면 먼저 낳은 사람, 먼저 태어난 사람을 선생이라고.
선생, 선생,
기자는 일어날 기, 일어나다, 일어 시작하다, 비롯하다, 발생하다, 출세, 입신하다.
일어날 기,
그 다음 세자는 씻을 세, 네, 물로 씻다, 다듬다, 갈고 닦다, 뭐 또 설욕하다 또 있어요.
씻을 새,
특이하게. 주요 단어 씻을 세 주요 단어 세수, 세면, 세척, 세탁, 세련, 네, 세수.
세수, 세면, 세척, 세탁, 세련, 세수,
보통 우리가 얼굴을 씻는다 흔히 쓰이지만 정확한 뜻은 손을 씻는 것을 세수, 세수라고 합니다.
세수,
세면, 얼굴면이죠.
세면,
얼굴을 씻는 건 정확하게 하면 세면.
세면,
그래서 우리가 세면대에서 세면을 하죠. 세척, 깨끗이 씻는 거.
세척,
세탁, 뭐 옷을 세탁하죠.
세탁, 네,
예, 세탁기로 옷을 세척하죠. 세련, 약간 달라요.
세련,
깨끗이 씻고 불에 달군다 뜻인데 주로 서투르지 않고 능숙하다 뜻이, 또는 깔끔하고 품위가 있다, 또는 말이나 글이 사람이 군더더기가 없고 잘 다듬어져 있다. 세련, 좀 잘 배우고 교양이 있는 사람을 세련 됐다라고 얘기합니다.
세련, 세련,
세례, 세뇌, 예, 시설세 계속 이어서 세례.
세례, 세뇌, 세례,
네, 보통 종교에서 물로 이렇게 사람의 죄악을 씻는 그러한 의식을 하죠. 그게 세례, 네, 세뇌, 좀 무서운 얘기, 사람 뇌를 씻는 거예요.
세례, 세뇌,
뭐 사상을 개조하는 거야. 잘못된 정보를 주입해서 사람을 그냥 개조 바꾸는 게 세뇌.
세뇌,
주로 북한 공산주의가 주로 많이 그렇게 합니다. 전체주의 국가들이, 독재 국가들이. 숫자는 양치질할 수.
양치질할 수,
네, 양치질하다 또는 빨다, 빨래하다, 씻다, 헹구다 뜻이 있습니다. 주요 단어 관수, 수석 침류 두 개, 관수, 양치질하고 세수하는 거, 수석 침류.
관수, 수석침류, 관수, 수석침류,
이게 재미있어요. 돌로 양치질하고, 가능해? 또는 흐르는 물에 베개 삼는다. 물을 어떻게 베개? 말이 안 되죠. 즉 말을 잘못해놓고 그럴듯하게 거짓말 꾸며대는 거, 또는 그냥 논쟁에 이기려고 그냥 논리도 없이 아무 그냥 고집만 부리는 거를 수석 침류.
수석침류,
돌로 이빨을 닦고 양치질하고 흐르는 물로 베개 삼는다. 네, 어불성설입니다.
정리하면 신필선기, 새벽에 반드시 먼저 일어나고 필세 필수, 반드시 세수 세면하고 양치질하고, 그 다음 혼정 신성, 네, 저녁에는 정해드리고 새벽에는 살펴드리고, 동원하정, 동절기에는 따뜻하게 하절기에는 시원하게 얘기인데, 혼자는 어두울 혼, 네, 날이 어둡다 또는 희미하다.
신필선기, 필세필수, 혼정신성, 동원하정, 어두울 혼,
저녁 되면 날이 어두워지죠?
네.
날이 저물다, 눈이 또 흐리다, 나이 들면 흐려집니다. 안 배워서 못 배우면 어리석죠. 어리석고 현혹되고, 그렇게 공부 안 한 사람은 어리석고 현혹되고 미혹되고 마음이 혼란하죠. 지혜가 없으면. 어두울 혼 주요 단어 혼란, 혼수상태, 혼미, 황혼, 주요 단어 봅니다.
혼란, 혼수상태, 혼미, 황혼, 혼란,
혼란, 마음이 어둡고 어지럽다, 정신이 흐리고 어지러운 걸 혼란, 뭐 국가도 혼란할 때도 있고 개인도 혼란할 때 있죠.
혼란,
심해지면 혼수상태,
혼수상태,
너무 혼란하고 어지러워서 정신이 아주 잃었어. 거의 죽은이나 마찬가지 의식이 없는 상태를 혼수상태라고 하고, 혼미, 정신이 흐리고 멍하게 된 거, 혼수상태까지 안 갔지만 거의 직전까지 혼미, 사리의 어두운 상태에 비유컨대 황혼, 예, 저녁 무렵 해가 져서 어둑할 무렵을 황혼이라고 합니다.
혼수상태, 혼미, 혼미, 황혼, 황혼,
또는 비유하여 개인이나 뭐 회사나 국가가 쇠퇴하여 정말 망하기 직전을 황혼이라고, 서산마루에 해가 꼴딱 넘어가기 직전일 황혼이라고 합니다.
황혼, 황혼,
정자는 정할정 또는 이마정, 예, 정하다, 정해지다, 바로잡다, 다스리다, 평정하다, 편안하다, 안정시키다 뜻이 있습니다.
정할정, 이마정,
정할정. 주요 단어 결정, 인정, 예정, 딱 세 개.
결정, 인정, 예정, 결정,
결정. 네. 마지막으로 작정하는 거, 일에 매듭을 짓는 거, 끝을 내는 거를 결정이라고 해요.
결정,
어떤 사람들은 결정 못하는 병이 있는 사람도 있죠.
네, 인정,
네, 인정, 옳다고 믿고 정하는 거, 맞다라고 인정하는 거, 인정.
인정,
네. 뭐 잘못을 한 사람이 내가 잘못했습니다 하는 게 인정.
인정,
당신이 이겼소 라고 하는 게 인정입니다.
인정, 예정,
예정, 미래 얘기예요. 이제부터 할 일에 대해서 미리 정하여 두는 것을 예정.
예정,
내일 나는 2시간 공부하고 1시간 게임할 거다 하는 게 예정. 예, 미래에 대한 결정을 예정이라고 합니다.
예정,
성자는 살필성.
살필성,
요거 조심해야 돼. 또는 덜생.
덜생,
네, 독음이 달라 두 가지가 있어요. 살필성 주요 의미는 살피다, 깨닫다, 또는 명심하다, 또는 관청 의미도 있고, 또는 덜다 뜻이 있어요. 덜생.
덜생, 반성, 생략, 반성,
네, 반성, 생략, 하나씩. 반성. 예, 자기가 한 일이나 행동의 잘못이나 허물이 없는지 돌이켜 생각하는 것을 반성.
반성.
돌이켜서 살피는 게 반성입니다.
반성.
생략.
생략.
덜어서 줄이는 게 생략.
생략.
네. 동자는 겨울 동.
겨울동.
네, 겨울 또는 겨울을 지내다, 겨울을 나다, 동면하다. 곰은 동면하죠. 뭐 뱀도 동면하고요. 겨울동 주요 단어 동지.
동지.
딱 하나. 24 절후에 하나죠.
밤이 제일 길죠.
네, 밤이 제일 길고 한날. 반대는 오케이.
하지.
온자는 따뜻할 온.
따뜻할 온.
네, 따뜻하다, 따뜻하게 하다, 데우다, 또는 온순하다, 온화하다, 또는 익히다, 학습하다, 복습하다, 배우다 뜻이 있어요. 주요 단어 기온, 온도, 온난, 기온, 네, 대기의 온도, 공기의 온도를, 그 다음 온도, 뭐 온도의 정도를 재는 게 온도계라고 재죠.
기온, 온도, 온난, 기온, 온도,
온난, 온도가 따뜻한 거를 온난이라고 합니다.
온난, 온난,
온고지신, 옛것을 익히고 그것을 미루어서 새 것을 안다.
온고지신,
온고지신, 네, 옛것을 익혀서 새로운 것을 안다.
온고지신,
온고지신.
온고지신,
네, 공자님 말씀인데 옛 성현의 학문을 되풀이해서 연구하고 오늘 현실을 처리할 수 있는 새로운 학문을 이해해야 비로소 남의 스승, 남을 가르칠 자격, 스승의 자격이 있다 하는 게 온고지신.
온고지신,
공자님께서 중요하게 봤어요. 하자는 여름하.
여름하,
네, 여름 또는 중국, 뭐 하나라, 우왕의 하나라. 여름하 주요 단어 하지, 동원하정, 네, 춘하추동, 네, 하지, 뭐 동지의 반대죠.
하지, 동원하정, 춘하추동, 하지, 네,
네, 낮이 제일 긴 북반구에서는 네, 동원하정.
동원하정,
오늘의 주제 동절기, 즉 겨울철엔 온 따뜻하게, 하 하절기에는 정 시원하게, 즉 착한 자녀들은 부모님을 동원하정 하는 게 효도의 기본이다.
네네, 동원하정, 춘하추동, 봄, 여름, 가을, 겨울,
동원하정. 네, 마지막 춘하추동. 봄, 여름, 가을, 겨울, 춘하추동. 노래 제목도 있어요. 봄, 여름, 가을, 겨울이라고. 아빠 좋아합니다. 춘하추동.
춘하추동,
네, 오늘 내용 정리합니다. 신필선기, 필세, 필수, 혼정신성, 동온하정 또는 동온하청 같은 말이에요.
신필선기, 필세필수, 혼정신성, 동온하정, 동온하청,
신필선기, 새벽에는 반드시 일찍 먼저 일어나서 필세 필수, 반드시 세수 세면하고 반드시 양치질 깨끗이 씻고 and 그 다음 혼정신성.
신필선기, 필세필수, 혼정신성,
저녁에는 정해드리고 잠자리를, 새벽에는 살피고 문안하고 조석으로 부모님 잘 좀 챙겨달란 얘기. 동온하정.
동온하정.
동절기 겨울에는 따뜻하게, 하절기 여름에는 시원하게 효행의 어떤 기본이다. 오늘 마치고 다음에는요. 부모호화, 유의추진, 부모사아, 물력물태.
부모호화, 유의추진, 부모사, 물력물태.
네, 부모님 말씀 그건 다음에 하겠습니다. 이상 마칩니다.
지금까지 아빠와 아들이었습니다.